나는 별 덕후다. 어릴 때부터 시골에서 자라서 그런지 별을 찾아보는 것은 내 유일한 취미가 되었고, 대학생이 된 지금의 나에게도 별은 행복이다. 야, 우리 천체관측 동아리 들어갈래?
천체관측 동아리? 들어가면 남친 생기냐?
아휴, 생길 것 같냐? 꿈 깨.
이게 맞아? 우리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.
뭐, 맞겠지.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그러면 어, 우리 동아리 첫날이니까 오리엔테이션 개념으로다가 어, 저희 동아리만의 오랜 전통인 별명 짓기 시간부터 한번 가져볼게요. 어, 여기 종이를 상자에서 하나씩 뽑아주시면 되거든요. 돌아가시면서 종이 한 장씩 꺼내주시면 돼요. 여기 종이에 보면 위에 적혀있는 별명이랑 아래에 적혀있는 별명이 있는데, 위에 적혀있는 게 자기 자신의 별명, 그리고 여기 아래에 적혀있는 별명이 자신의 마니또의 별명이 될 거고요. 어, 자기 마니또는 저희 네 번째 활동 때 공개를 하기로 하고요. 그러면은 서로 친하게 지냅시다. 네. <laughs> 박수.
안녕. 별 이름 예쁘다. 어, 왜?
내 이름 너가 지어줬어?
어? 뭔 소리야? 어. 초콜릿 먹을래?
고마워.
우리 친하게 지내자.
자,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네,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별도 잘 관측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여러분 이렇게 자유롭게 관측하시고 이 자리에 다시 모이는 걸로 할게요. 자, 오늘 볼 수 있는 별자리가 굉장히 많은데 먼저 어, 큰 개 자리에 프로키온, 어, 작은 개 자리에 시리우스, 네, 뭐 이렇게 또 오리온 자리에 어, 뭐 이런 별자리들이 있는데, 어, 오리온 자리, 이 오리온 자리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,
와, 대박이다. 야, 근데 너 별명이 닷별이 안 보이는데?
지금 보고 있잖아.
아, 닷별이. 그래.
나도 좀 봐도 돼?
어, 지구에선 이렇게 보이는구나.
야, 네가 무슨 외계인이냐?
나 닷별이라니까.
그건 네 이름이고.
진짜야. 닷별.
뭐래.
진짜야, 저기서 왔어.
와, 장난치지 마. 뭐 이름까지.
진짜야.
이름이 별이라고 다 외계인이냐?
닷별이, 닷별이 별이라니까.
진짜 뭐래.
진짜.
그만해라.
자, 여러분, 자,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 관계로 관측을 하러 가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어, 그 대신에 저희가 별 공부를 조금 하고 가면 어떨까 싶은데, 어, 그 전에 앞서서 어, 회장인 제가 또 어제에 이어서 못다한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, 어, 어제 말씀드린 얘기 중에 오리온 자리, 아, 오리온 자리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를 제가 또 재밌게 한번 들려드리자면은, 오리온이라는 사람이 원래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아들이었는데 이 아폴론의 동생인 아르테미스랑 사랑하는 사이였던 거야. 하여간 어떤 누군가의 아들이었는데 그 아들이 원수가 있었어.
나중에 치맥 콜?
그 원수랑 그 원수의 친구랑 결혼을 한 거야. 결혼을 해서 낳은 애가 알고 보니까 오리온 아버지의 아들이었던 거지.
어? 어, 그래. 오빠, 밥 사주세요.
밥!
좋지! 가자!
아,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갔다 와. 야, 너 어디 가?
나? 나 지구 구경하러.
<laughs> 또 외계인 컨셉 잡네. 나랑 놀자.
그래?
근데 너 진짜 이름 뭐야? 나는 유정연이야.
난 유닷별이야.
장난치지 말고 진짜 이름 뭐냐고.
아, 그만하라니까. 그리는 거 재미도 있냐? 뭐야?
Hey, pretty stranger, I think you look cute. Can I get your number? I wanna know you. Tell me your secrets. Tell me your fears. Nobody will notice. Let's get out of here. Hey girl, don't catch me looking.
Oh boy, I caught you staring.
What do you think of me? Do you think of me? You got that new style. You wear that perfect smile. I'll take you on a date. Are you free Saturday? And I think I like you. I like you.
짠.
I like you. And I hope you do too.
오, 먹으라고? 진짜로?
You do too.
맛있어? 처음 먹는 것처럼 리액션 하는 거야. 저기 제일 밝은 별이 시리우스. 그리고 점 세 개 모여있는 거 보여? 저게 오리온 자리. 또 음,
넌 별을 왜 좋아해?
음, 신기하잖아. 모양도 다르고 거리도 다른데 지구에서는 그 별이 그럴듯한 별자리를 이루고 있으니까. 신기해.
야, 별자리 같은 건 원래 없어. 그거 다 여기 사람들이 지어낸 거야.
그렇긴 한데 그래서 더 좋아. 내 맘대로 별자리 그려볼 수도 있고. 그리고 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잖아. 그시 알아? 내가 별을 떠날 때가 있어도 별은 나를 떠나지 않는다. 항상 그 자리에 있어서. 그래서 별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.
아쉽다.
응?
<laughs> 아니야.
야, 근데 너 진짜 이름 뭔지 언제 알려줄 거야?
알잖아. 닷별이라고.
아니, 그건 네 별명이고 네 진짜 이름.
닷별.
진짜.
내 이름이야.
야, 내가 그런 거 속는 사람처럼 보이냐?
너가 지어줬잖아.
내가 네 이름을 왜 지어줘?
아, 이상하네. 오늘도 안 보여. 다른 애들 별은 다 찾았는데 너 거만 못 찾았다.
뭐 어딘가에 있겠지.
오늘이 볼 수 있는 마지막 날인데.
오늘 못 보면 어떻게 되는데?
칠 년 동안 기다려야지.
칠 년.
잘 가.
야, 오늘 갈 데 있어. 같이 가자.
이 시간에? 어디?
지금 가야 돼. 빨리.
야! 아, 야, 천천히 좀 가자. 야! 야! 그렇게 먼저 가면 어떡해! 닷별아! 야! 생각해보니까 얘 전화번호도 없고 카톡도 없네. 맨날 이상한 소리만 하고.
야, 뭐야, 왜 불러놓고 장난쳐줘. 그니까, 저 콧구멍 봐. 깨겠다. 혹시 닷별이 못 봤어? 네가 찾던 별? 그거 안 보이던데.
아니, 별 말고 닷별이. 어디 갔는지 몰라?
닭별이? 닭별? 그거 별 이름 아니야?
아니, 닷별이 어디 갔는지 몰라? 아니, 같은 동아리잖아.
어?
야, 근데 그 얘기 진짜야?
아, 진짜라니까. 아직도 의심하고 있어?
아니, 아예 우리 동아리도 다 가짜라고 말하지.
아니, 진짜 나랑 밥도 같이 먹고 산책도 했다니까?
어? 야, 그 별 어제 나왔다는데? 뉴스 봐봐.
어? 그제서야 알게 되었다. 닷별이가 왜 사라졌는지, 왜 엉뚱한 소리만 늘어놓았는지. 그리고 언젠가 다시 볼 수 있다는 것도.
배우들의 리딩 보여주신다고요?
네, 배우들의 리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팔 씬.
뭐가 하면 되는데?
네. 우와, 팔 씬 가보겠습니다.
팔 씬? 네.
저기 제일 밝은 별이 시리우스? 그리고 저기 별 세 개 모여있는 게 오리온 자리. 또
넌 별을 왜 좋아해?
별 보면 되게 신기하잖아. 각자 크기도 다르고 거리도 다른 별이 지구에서는 그럴듯한 모양의 별자리를 이루고 있으니까 신기해.
야,
야, 발질은 하지 마. 오케이.
별자리는 원래 없어. 그거 다 여기 사람들이 지어낸 거야.
그렇긴 한데 그래서 더 좋아. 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발질하면 기분 나빠?
스탠바이 큐.
저기 제일 밝은 별이 시리우스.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.
<laughs> 오리온하고 섞였다.
스탠바이 큐.
뭐야, 불러놓고 잠만 자. 그니까 콧구멍 봐봐.
콧구멍. 콧구멍이 너무 좁은 임수홍 씨.
아니다.
다시 갈게요.
아, 아쉽다. 거의 다 버텼는데.
<laughs>
견뎠는데. 이걸 가요.